지금 여기는 단양 노동리에서 단양 IC로 가는 길입니다. 아, 숲길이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만산홍엽. 숲에 이제 근데 예전 같은 단풍은 아니에요. 지금 날씨가 좀 더 추워져야 제대로 된 단풍이 들 텐데 그때 되면 이미 잎이 다 떨어져 가지고 올해는 좀 <clears throat> 야, 무슨 산을 하나 넘어가는 것 같아요. 단양 IC로 가려면. 근데 우리 일행들은 직진해 버렸는데 이 샛길로 안 오고 더 좋은 길이 있나? 어디로 간 거지? 나 내비 따라왔는데. <clears throat> 야, 1박 2일, 아, 2박 3일 울진. 원래 계획은 울진 삼척이었어요. 그런데 삼척에서 차박하기로 한 거를 이제 준비도 안 되고 너무 추워가지고 포기하고 단양으로 왔습니다. 아, 단양도 좋네요. 단양 만산 스카이워크랑 잔도길 그렇게 걷고 이제 부산으로 집으로 갑니다. 어우, 등산객들이 있네요. 울진 통고산 자연휴양림에서 1박하고 분천으로 가서 일행들 내려주고 분천에서 단양으로 넘어와서 하룻밤 자고 단양을 반나절 단양을 시간 보내고 이제 부산으로 집으로 갑니다. 가을 여행 너무 좋습니다. 비켜줄래 했더니 뒷차에 비켜줄래 했더니 갓길이 없어서 그냥 계속 달려야겠습니다. 아, 뒤에 차가 오면 불안해서 비켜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다행히 추월해서 가려나 봐요. 보내드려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굽이굽이 산길입니다. 낙석주의. <clears throat> 깎아지른 절벽이 나오네요. 자, 이쯤에 넘어가면 또 더 좋은 단풍 그 산세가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이제 재를 하나 넘어가네요. 고개를 하나 넘어갑니다. 와, 좌측에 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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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이, 와, 충청도가 진짜 골이 깊고 산이 많네요. 소백산, 속리산 다 연결되니까. 백두대간의 허리 부분이니까. 이 길의 끝에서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야, 여기 눈 오고 비 올 때 엄청 미끄럽겠어요. 아우, 억세. 야, 이 좋은 길을 저 혼자 전세 낸 것 같아요. 저기 차가 하나 오지만.
아, 진짜 운전 안 했으면 무슨 재미로 살까? 관광버스 타고 다녔겠지? 운전 안 했으면. 그렇지만 관광버스가 이런 구석구석은 또 못 오니까 이런 즐거움을 모르고 살았겠죠.
1km 앞 단양 IC 장현리 방면 10시 방향입니다.
산을 하나 넘어왔어요. 큰 산을 하나 넘어왔습니다. 무슨 산인지는 모르겠으나. 옥수수가 이제 다 따고 껍데기만 남아있네요. 이제 카메라를 끄겠습니다.